3을 3번 더했다는 거. 이것만 알면 너네 대학 갈 수 있어. 응? 입결. 그치 뭐 한동대 입결도 뭐 난리 났다 하더라. 다른 대학도 다 마찬가지니까. 너네도 뭐 알긴 알아야겠다. 대신 시간 까먹은 것만큼은 다 보충 수업 있을 테니까 각오들 하고. 그 입결무새. 입결무새란 말 들어봤어? 앵무새처럼 맨날 입결 얘기만 반복적으로 한다고 해서 뭐 그런 별명이 붙은 사람들이 있나 봐. 이거 썩 좋은 표현은 아닌데 묘하게 공감이 되더라. 수치적으로 봤을 때 입결이 떨어진 건 사실이긴 하지. 먼저 수시를 볼까? 한동대학교에서 제일 많이 뽑는 전형이야. 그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 지임팩트 전형 가장 많은 풀을 갖고 있지. 2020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부 종합 지임팩트 전형에서 2.41대로 평균 성적이 맞춰졌어. 근데 2021년은 어땠을까? 3.04로 한 해 만에 0.6등급이 떨어진, 뭐 좀 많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수치인 거지. 그러면 수시 전체적으로는 어떨까? 2020년도에는 6개의 전형이 있었고 2021년 올해에는 총 3개의 전형이 있다라는 점에서 뭐 정확한 비교는 아닐 수 있어. 그럼에도 이들은 2점대의 평균을 기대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지. 맞아, 뭐 결론적으로 보면 한동대 입결 떨어졌다고 볼 수 있지. 자, 그러면 한동대학교의 입결 왜 떨어졌을까? 사실 뭐 입결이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방면에서의 이유가 많아. 외부적인 요인부터 한번 찾아볼까? 대학에 진학하는 학령 인구 자체가 좀 많이 줄었어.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47만 6천 명으로 작년에 비해서 한 3만 5천 명가량 줄었다고 얘기를 해. 또 교육부에서 나타낸 자료에 의하면 2024년이 될 경우에는 그때 학령 인구가 12만 3천 명인가 그 정도로밖에 책정이 안 된다고 해. 대학 정원의 4분의 1도 못 채울 것이라는 예측이 있어. 근데 쌤은 좀 의문이 가는 게 있어. 이 입결 논쟁이 의미가 있으려면 신입생들의 학업 수준이 아니라 학교 자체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져야 돼. 신입생들이 고등학교 때 공부를 못했어. 그것 때문에 학교 전반적인 학업 수준이 낮아지고 학교의 위기로 이어졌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선배들은 그럼 책임이 없나? 한동대학교는 개교 이래부터 계속해서 입결이 떨어졌어. 그렇다면 입결이 계속 낮아지는 과정 가운데 우리는 우리 선배들에게 매번 수준 낮은 학생들이었을까? 현재 한동대학교가 입학생들에게 어떻게 비춰지는지, 한동대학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지향점은 어디인지, 그에 대한 논의가 가장 의미 있는 논의가 될 수 있다고 봐.
사실 입결이 뭐야? 입결은 학교의 인풋이잖아? 인풋이 좋으려면 아웃풋이 좋아야 돼. 고등학교에서 매년 수능 끝나고 나서 우리 학교에서 이런 학교 보냈어요 라고 자랑하잖아? 그게 뭐겠어? 좋은 인풋을 마련하기 위한 아웃풋의 마련인 거야. 현재 한동대학교가 어떤 정체성에 기반해서 어떤 결과물을 내고 있는지, 그게 바로 입결을 형성하게 되는 가장 주된 요인이라는 거지. 쌤은 이렇게 생각해. 입결 얘기 진짜 중요해. 학생들의 수요가 떨어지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입결에서 얘기할 거는 신입생들에게 수준 낮은 학생들이라면서 무안을 주는 게 아니라 학교를 위해 어떻게 좋은 아웃풋이 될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는 게 가장 건전하고 합리적인 논의라는 거지. 그럼 대안이 뭘까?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먼저 한동대학교를 한번 객관적으로 보자. 자, 첫째로 한동대의 인지도. 너희 어떻게 생각하니? 근데 가보면 아무도 몰라. 한동대가 어떤 학교인지를 설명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둘째, 인서울이라는 말이 주는 그 힘이 억지는 아니야. 서울에 있을 때 그 대비할 수 있는 많은 인프라들, 그거 우리 못 누리고 있지. 이거 해결할 수 있을까? 한동대학교의 인지도나 서울에 있지 않다라는 지방의 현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바꿀 수가 없는 요인이라는 거지. 그렇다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뭘까? 사실 아까 얘기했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한동대학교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과 앞으로 어디로 나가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 설정인 거야. 그건 우리 재학생들이 다 같이 논의하고 합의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지. 그런데 이런 과정들 우리 이미 한번 한 적 있어. 한스트에서 죽도록 외쳤지 않을까? Why not change the world? 우리 세상을 바꿀 건데 어떻게 바꾸고 어떤 방향으로 바꿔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그 고민이 입학식 때 끝나버린 거야. 우린 다시 한번 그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온 거지. 그때가 되면 어떤 세상을 바꿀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세상을 바꿀지가 마련이 되면 그때는 진짜 한동대학교의 입결이 어떻게 빛날지 모르지. 그리고 그때가 되면 입결이란 것 자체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 오늘 <laughs> 뭐 되게 다른 얘기 많이 했는데 너네들 공부할 때 잘 신경 쓰고 어떤 수준의 대학 갈지가 아니라 대학 가서 어떤 사람이 될지, 어떻게 세상 바꿀지 그런 거 생각하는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업 끝!